제2권 제42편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걷는 신앙 공동체로 부름받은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심에 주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잊지 않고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은혜로 주어진 오늘 옳은 길 걸어가기 위해 이 아침 말씀 앞에 겸손히 앉아 묵상하오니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께서 주님의 거룩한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옳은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길 걸어감에 지치거나 곤비치 않도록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해 주시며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믿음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신앙이 흔들리면 삶 전체가 흔들리고 누군가 기독교 신앙을 비난하면 자신의 인격 전체가 모욕받는 것으로 느끼는 사람이 참 신앙인 믿음의 사람이죠. 오늘 시인은 자신의 믿음을 비웃는 원수의 말을 내 뼈를 찌르는 칼 같다고 10절을 통해 표현합니다. 기독교를 조롱하는 것이 마치 지성의 증거인 양 여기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오늘 나는 그러한 말들을 내 뼈를 찌르는 칼로 느끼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시인의 시대가 이스라엘의 국가적 영향력이 기울어졌던 시대인지는 알기가 어렵지만 신앙의 쇠퇴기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전에 함께 하나님을 섬기던 이들이 믿음을 버리고 시인의 믿음을 조롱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적인 상처가 깊어진 시인은 낙망과 불안을 경험하게 되죠. 5절 하반부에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시인의 외침은 내적인 상처를 극복한 승리의 함성이기보다는 아직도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스스로의 내면을 향한 자기 격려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아마도 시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영혼의 어둠을 탈출하기 위해 고적한 곳을 찾은 것 같습니다. 6절을 통해 시인은 자신이 낙심되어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한다 고백하죠. 자연의 신비 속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높은 산에서 떨어지는 폭포수의 소리, 깊은 바다가 요동치는 소리, 나를 휩쓸어 버릴 것 같이 요동치는 파도 소리 가운데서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헤세드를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입술에 담습니다. 원수들의 조롱은 멈추지 않았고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도 아직은 아득히 멀어 보일 때, 그럼에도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라 목소리 높여 외치는 시인의 그 고백은 더 이상 그가 영적 어둠 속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 믿음의 벗들이 넘어지고 온 세상이 맘몬 우상에게 영혼을 내어주는 배교의 시대, 신앙과 열심이 식어가는 시대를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큼은 천국의 기쁨을 늘 맛보겠다 소망을 잃지 않고 있는 것이죠. 변화와 회복의 시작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그의 임재의 신비에 잠기며 그의 인자하심을 다시 붙들어 기도하고 찬송하기 시작할 때 나는 물론이며 나를 통해 내 주변의 믿음의 벗들, 더 나아가 이 시대와 온 세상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밝히 드러나게 되고 선하고도 강력한 능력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새롭게 밝은 아침, 오늘도 우리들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리고 내 영혼에게 고백하며 선언합시다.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